이야기 9회. 잠시만요, 세팅 좀 할게요.
뚜뚜뚜.
김선이야, 빨리 전부 다 길을 막아! 빨리!
치킨맨! 아, 시끄러!
예준아! 빨리! 빨리 멈춰! 빨리 시간 정지를 하란 말이야!
시간 정지!
빨리 그 본체를 빨리 없애야 해.
시간 멈추기!
그 정체는 바로 샤키. 샤키야. 왜 다시 시간을 풀어.
시간 멈추기, 풀기!
아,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구가 직접 물어봐. 이기게. 거제. 아야, 비켜봐 해줘. 예. 죽으란 말이야. 그만해. 그만하란 말이야. 보스가 나를 조종하고 있어.
시간 멈추기!
예준아, 다행이야.
샤키 마음대로 이제 움직일 수 있었어.
다행이야. 그 보스를 얼른 잡아야 해.
내가 지금 시간 멈추기 해가지고 샤키를 마음대로 움직이고 있어.
예준아, 이제 어떻게 하지?
어? 내가 지금 10초 남았어.
근데 먹이가 지금 다시 감염됐어. 뭐야? 분명히 기생충도 움직이지 못하는데. 10초가 다 됐습니다.
형아, 9초 남았다. 8초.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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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초, 띡, 띡, 숑. 아!
도망!
아니야.
아, 다시 시간 멈추기.
끝! 못 쓰겠어.
시간 멈추기!
안 돼! 내 몸이 또 멋대로! 에! 근데 시간 멈추기를 불통으로 만들었대. 뭐야? 해야지.
뭐야?
안 돼! 해야지.
안 돼.
아! 보스가 태유리까지 조종함. 안 돼! 해야지.
안 돼.
응. 아!
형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왜 이래?
에게, 에게, 에게. 전부 다 조종당하는 중. 얌얌! 죽어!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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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어?
여기. 아!
그만해.
근데 손이랑 발에 베갱이가 묶었어. 형. 너는 여기에서 죽을 것이다. 너는 여기에서 죽을 거야. 일어나. 장난감은 벌써 고장나지 안 되지.
깨꾸닥. 깨꾸닥.
근데 깨꼬닥 했는데도 혹시나 부활해서 공격할까봐 이렇게 아겅이 쌍둥이가 이렇게 전부 다 손을 묶고, 베갱이는 발에 묶고, 고랭이는 몸을 묶고, 샤키는 소리로 귀를 묶고, 먹이는 온몸을 다 묶었어. <laughs> 이제 네 몸을 자르는 것만 남았어.
응.
메옹메옹. 아니야. 해야지. 김예준의 나의 진짜 힘도 천년 만에 부활한 나의 힘으로 못 버틴다. 따! 해야지. 말해라. 여기에서 죽을 건가 아니면 나의 팀으로 배신을 할 건가.
응.
안 통해! 그만해! 해야지.
주피터!
그만해.
<laughs> 그만하고 싶겠어? 천년 만에 너희들 내가 1000년 만에 다시 부활했는데 이렇게 날뛰고 싶은 날이 없었단 말이야. 내가 1000년 만에 풀려났는데 내가 이 공격 그만하겠어!
힘 해줄게.
아니, 네 팀이 안, 나는 네 팀을 거절할 거다. 넌 나한테 죽어라.
애기, 뭐지? 이게 무슨 일이야? 태율이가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그만해. 그만해.
네, 쪼무레기가 감히!
아뽕아.
조용히 해라. 어?